다음은 클리퍼 잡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클리퍼 잡는 법은 사람마다 다양하고 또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만의 편안한 방법이 생깁니다. 우선 클리퍼는 연필 잡듯이, 우리 연필 잡듯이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사용해서 잡습니다. 중요한 건 진동이 있는 클리퍼라서 너무 살짝 잡는 것도 또 너무 꽉 힘을 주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게, 사용 시에 클리퍼가 흔들리지 않게 잘 잡아주시되, 클리퍼 사용 시에는 이렇게 팔로 미용을 하시는 게 아니고 손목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강약 조절을 하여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아이의 뭐 부위에 따라서 이 클리퍼 잡는 법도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클리핑을 하면서 부위별 자세와 클리퍼 잡는 법에 대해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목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강약 조절을 하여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직접 클리퍼를 시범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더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정에서 사용하시기 편리한 아까 설명드렸던 중간 클리퍼입니다. 보통 요새 어, 바비온 클리퍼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게 이 두 종류고요. 어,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사용 시간이나 또는 이제 뭐 충전 시간 요 차이고요. 그 다음에 요 엘이디 창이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클리퍼는 처음에 이 중간 클리퍼 사용이 익숙치 않은 분들은 제일 긴 날로 연습을 충분히 해보신 후에 그 다음에 짧은 날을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짧은 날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클리퍼를 켜시면 이 진동을 아이가 놀라지 않게 충분히 미용하는 부위에 진동을 느끼게 해주신 후에 아이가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클리퍼를 엄지와 검지로 잡고 손목의 부드러운 힘으로 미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설명드린 대로 진동이 있기 때문에 사용 전에 미리 아이의 발바닥에 진동을 충분히 느끼게 해준 뒤에 아이가 진정이 되고 익숙해지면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엄지와 검지로 클리퍼를 살짝 잡으신 다음에 뒤에 패드부터 자, 손목의 힘을 하-, 사용해서 손목으로 부드럽게 큰 패드부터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움푹 패인 부분을 정리를 할 건데요. 이 부분은 살도 연하고 안으로 깊숙이 들어있기 때문에 잘못 미용하면 상처가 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클리퍼를 사용할 때 너무 세워서 하지 마시고 최대한 손으로 털을 잡아 빼셔서 가볍게 스치듯이 이 검정색 패드보다 더 튀어나온 털 정도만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엄지와 검지로 패드를 벌려서 가볍게 손목을 이용해서 손목을 이용해서 가볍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이 발가락 사이사이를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이렇게 미용을 하시려는 분들이 계세요. 발가락 사이를 또 너무 깔끔하게 밀어버리시면 여기가 굉장히 연약한 부위라서 특히 상처도 잘 나고, 그래서 또 자극이 되니까 아이들이 자꾸 혀로 핥고, 또 혀로 핥은 다음에 빨개지고, 그리고 나면 또 병원까지 가야 되고, 매번 밀 때마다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 외부 자극을 많이 접하는 발은 특히 보호를 많이 해줘야 됩니다. 너무 깔끔하게 밀지 마시고 보이는 털만 정리해 주셔도 충분히 깔끔해집니다. 그래서 발가락 사이를 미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지와 검지로 마찬가지로 살짝 누르시면 발가락 사이가 보이시죠? 요 보이는 털을 패드와 패드 사이에 튀어나온 정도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진동을 켜고 충분히 느끼게 해준 다음에 손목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마찬가지로 엄지와 검지를 눌러서 발가락 사이를 튀어나온 털만 살짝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계속 엄지와 검지를 움직이면서 아이의 발가락을 잘 밀 수 있게 시야 확보를 하는 게 보이시죠? 집에서 셀프 미용 하실 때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아이가 가장 편안한 자세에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물론 깔끔하고 깨끗한 미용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안전이 제일 먼저고요. 그 다음에 아이가 편안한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만 미용을 하셔도 충분히 깨끗해집니다. 클리핑이, 특히 이 발바닥 클리핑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이 발바닥 패드보다 튀어나온 털들만 밀어주시면 아무 상처 없이 안전하게 미용을 마-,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미리 아이의 발바닥에 진동을 충분히 느끼게 해준 뒤에 뒤에 패드부터 큰 패드부터 정리를 해주시고 최대한 손으로 털을 잡아 빼셔서 가볍게 스치듯이 이 검정색 패드보다 더 튀어나온 털 정도만 밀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항상 저희 학생들에게 어, 애견 미용을 가르칠 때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미용의 자세입니다. 미용할 때 내가 편하려고 하면 반대로 미용을 받는 아이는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꼭 중간중간 아이의 상태를 체크해 가면서 무리하지 않게 미용을 진행하는 걸 잊지 마세요. 미용 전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미용할 때 아이의 자세입니다. 아이를 잡을 때 관절에 너무 무리가 가지 않게 편안하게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서 있는 아이들은 서 있는 상태에서, 앉거나 누워서 잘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그 발바닥을 잡고 클리퍼를 킬 건데요. 클리퍼는 처음에 이 중간 클리퍼 사용이